오봉산 침산정 야경입니다. 침산입니다. 침산. 일명 침산인데 다디, 다디, 다듬이돌 침자입니다. 산이, 산 모양이 다듬이돌 같다 그래. 다듬이돌 침, 산. 일명 오봉산이랍니다. 봉우리가 다섯 개. 일명 와우산이라 합니다. 누워있는 소. 산 모양이 누워있는 소 모양이라서 와우산 하기도 합니다. 야경의 침산정. 아, 조명 색깔 예쁘죠? 예쁩니다. 침산정에서 바라보는 대구 야경 팔공산 방향입니다. 산격대교, 무태교, 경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저 다리는 북대구 아이씨로 빠지면서 직진으로 쭉 가면은 월드 메리디앙 쪽으로 흘러가는 다리입니다. 저녁 예쁩니다, 색깔이. 침산정 단청을 예쁘게 해놨습니다. 음. 야경이 예쁩니다. 침산, 침산에서 바라보는 야경입니다. 지금 왼쪽이 수도산, 도청, 구암서 소원 있는 쪽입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팔공산 방향입니다. 팔공산. 자, 보면은 앞에, 앞에 있는 도로가 신천대로, 어, 신천대로, 신천 넘어서 신천동로.
눈으로 보는 것만큼 안 되네. 지금 달도 안 비춰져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딱 보이는 다리가 성북교입니다. 성북교. 그 다음에 저쪽에 두 번째 보이는 다리가 도청교.
도청교,
그 다음 세 번째 다리가 경대교입니다.
경대교.
경대교. 야경이 이쁘죠? 야경이 이쁩니다. 쭉 보면은 여기서 어, 한 열한 시 정도 방향이 도청입니다. 도청, 도청.
야경. 신천대로, 신천동로, 성북교, 도청교, 경대교, 저기. 자, 이렇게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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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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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달, 달이 떴습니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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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다리다. 머리가 좋습니다.
쭉 보시면은 이렇게 야경이 이쁩니다.
야경의 색상이 이걸 안 들어간다, 그죠? 색상이 다 우리 사람이 느끼는 만큼 들어오면 카메라가 다 못 받아주고. 카메라 눈보다 사람 눈이 더 선명하네.
아, 침산정 아름답습니다. 침산만조, 침산만조. 그래서 사람이
응? 뭐라고?
야경. 아, 이쁘네요. 침산정, 침산정 올라가는 계단, 데크 계단, 저후에 돌계단입니다. 아유, 오늘 운동 잘하고 잘 놀다 갑니다. 특히 나무 저 흔들그네에서 실컷 놀다 갑니다.
흔들거나?
어, 실컷 놀다 갑니다. 저 흔들그네에서. 아, 오늘 어떻습니까?
응, 좋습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